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정보와 지식을 삼 분 안에 압축하여 전달해드리는 삼 분 티비입니다. 보행자 보호 의무가 강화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횡단보도 우회전 시 개정된 도로교통법이 적용되는데요. 변화된 내용이 무엇인지만 알아두기보다는 이번 기회에 우회전을 하는 방법을 아예 확실히 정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차량 신호를 따르고 사람은 횡단보도 보행등을 따릅니다. 두 번째, 우회전 차량은 횡단보도 정지선에서 일시정지 후 서행하며 우회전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회전 진입 전 횡단보도와 진입 후 횡단보도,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회전 진입 전 횡단보도의 경우입니다. 전방 차량 신호가 녹색인 경우 보행자 신호가 녹색일 이유가 없으니 당연히 우회전이 가능하겠죠. 그래도 횡단보도가 있으니 혹시 모를 보행자가 있을 가능성을 주의하면서 속도를 줄여서 서행하며 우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차량 신호가 붉은색일 경우 이때는 보행자 신호가 녹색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보행자 신호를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보행자 신호가 붉은색이라면 서행하며 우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라면 이때는 사람이 건너고 있든 아니든 차는 절대로 횡단보도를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다음은 우회전 진입 후 횡단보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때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지 아닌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제일 먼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일시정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횡단보도가 붉은색이다. 그렇다면 서행하며 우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횡단보도가 녹색이다. 이 경우 사람이 전혀 지나가고 있지 않다면 서행하며 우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만약 횡단보도에 사람이 한 발이라도 걸치고 있다면, 그렇다면 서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건너가서는 안 됩니다. 가장 많이 헷갈리는 세 가지 사항을 정리해봤습니다.
일. 우회전 진입 전 횡단보도에서 차량 신호가 붉은색이면 우회전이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우회전 가능합니다.
이. 우회전 진입 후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아직 멀리 있거나 이미 차를 한참 지나쳐 간 경우 우회전이 가능한가요?
보행자가 있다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삼. 우회전 진입 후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긴 한데 건너고 있는 보행자가 없다. 우회전이 가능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위반 시 처분사항과 전체 내용을 요약해 두었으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방 차량이 우회전을 위해 대기 중일 때 일부 성격이 급한 운전자들이 경적을 울리며 비키라고 재촉할 때가 있는데요. 이때 절대 비켜주시면 안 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지속해서 경적을 울리면 범칙금 사만 원이 부과가 되니 꼭 신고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차를 탈 때는 운전자이지만 내리는 순간 보행자가 됩니다. 법규를 준수하고 매너 있는 운전을 통해 모두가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